자, 이제 지금 들어와 있는 학생들 혹시 출석 체크 가능합니까? 선생님이 누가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지수와 로그 Level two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학생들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공부하려면 실제 수능특강 문제를 뭐 펴든 아니면 쌤이 이 문제를 거기에 학교 홈페이지에 업로드 시켜놨는데 그 업- 업로드된 파일을 다운받아서 문제라도 한번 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뭐 다들 코로나 때문에 다 잘 지내는지 모르겠는데 뭐 학교가 지금 다음 주나 맞죠? 돌아오는, 그러니까 이번 주 말고 다음 주나 이제 개학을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그 개학과 상관없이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 계속 지금 방학인 줄 알고 계속 방학처럼 지내다가 나중에 진짜 막상 개학을 뭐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개학을 하면 이게 또 적응을 또 하는데 또 시간이 또 오래 걸리고 하다 보면은 많이 꼬입니다. 그러니까 방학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정상적으로 일어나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좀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실제로 개학해가지고 또 적응하느라 시간 보내다 보면은 많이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자, 이제 일 번 문제 가겠습니다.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허수 일 플러스 i가 정수 k의 n제곱근이 되도록, 자, 정수 k의 n제곱근이 되도록, 자, 이 말이 뭔 말입니까? n제곱근이 되란 말은 n제곱 해가지고 k가 나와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멘트 자체가 따라서 일 플러스 i를 n제곱 했을 때 k가 나오도록 하는, 하게 만들어봐라 이 말이죠. 그런데 그런 n 중에 가장 작은 값을 p라고 하고 그때 p일 때 k의 값을 q라고 하자 이 말이죠. 그럼 일단은 정수 k를 했기 때문에 얘가 일단 정수가 나와야 되죠. 정수가.
자, 그러면 차근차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일 플러스 i는 좀 특별한 허수니까 계산이 금방 되죠. 그래서 일 제곱 해가지고 정수 나옵니까? 안 되죠. 얘는 일 플러스 i를 제곱하면은 이 아이가 나오죠. 이 아이가 역시나 정수가 아니죠. 그럼 세제곱해도 어차피 이 아이에다가 일 플러스 i를 곱하는 거기 때문에 정수가 안 되죠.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그럼 일 플러스 i를 네 제곱하면 그럼 이 아이를 또 제곱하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라는 정수값이 나오죠. 그래서 정수값이 되는 가장 작은 n 값은 일단 사가 될 때 가장 작죠. 그때 k 값을 마이너스 사라 했으니까 결국 p 더하기 q라는 거는 사가 p가 되는 거고 q가 마이너스 사가 되어서 두 개 더하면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제는 우리 n제곱근에 대한 정의를 알고 있느냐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에이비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다음과 같고 a의 일 제곱근과 b의 마이너스 일 제곱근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다음 값을 구하시오 하는데, 우리 마이너스 일 제곱이란 말은 어떤 수의 역수라는 소리죠. 역수. 맞죠? 그러면 이제 적어보면 a 플러스 b의 역수가 이분의 일이니까 a 플러스 b는 이가 되겠죠. 이게 첫 번째 식이죠. 자, 두 번째 식은 a 역수 더하기 b 역수, 즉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죠. 근데 두 번째 식을 조금 더 정리하면 결국 에이비분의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니까 a 더하기 b가 이니까 결국 에이비가 얼마란 소리죠? 마이너스 사라는 소리죠. 맞습니까? 그래서 더하기 한 게 이고 곱하기 한 게 마이너스 사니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을 우리는 곱셈 공식에 의해서 a 더하기 b를 세제곱하고 삼 에이비 a 플러스 b를 빼주면 되겠죠. 따라서 계산하면 이의 세제곱 팔 마이너스 세 배에 마이너스 네 배, 그 다음에 두 배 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팔 더하기 이십사 해서 삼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이 이 번이 되겠죠. 자, 삼 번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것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자, 이 차 방정식 계수들이 일단은 다 뭐입니까? 계수들이 일단 다 실수죠. 맞죠? 다 실수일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 한번 써보겠습니다. 마이너스 네 제곱 네 제곱근 루트 k를 제곱하고 b제곱 마이너스 사 a가 루트 세제곱근 삼, B, c가 세제곱근 구죠. 얘가 양수가 되게끔 하는 k를 설정해야 되겠죠. 따라서 계산하면 네 제곱근 루트 k를 제곱했으니까 그냥 루트 k가 남죠. 마이너스 네 배의 세제곱근 삼과 세제곱근 구를 곱하면 삼이 되죠. 왜? 세제곱근 루트 이십칠이 되니까. 그래서 얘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루트 k가 십이보다 큰 자연수 k를 설정해야 되는데 우리가 루트 백사십사가 십이죠. 걔보다 커야 되니까 k는 백사십사보다 큰 자연수가 돼서, 돼서 가장 작은 값은 백사십오부터 시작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기본적인 지수 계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사 번. 정의역이 다음과 같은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일보다 큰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일단 a가 일보다 크답니다. 그리고 a를 집어넣었을 때 어디에? f 합성 f에. 그게 다시 자연수 값을 가지래. 그러니까 a도 자연수고 f 합성 f의 a도 자연수가 되는 f 합성 에프에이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소리니까 일단 에프엑스를 정리해보면 에프엑스는 x의 삼분의 사제곱에 이분의 일이 되겠죠. 따라서 x의 삼분의 이제곱이 돼서 그러면 f의 f 합성 에프엑스는 x의 삼분의 이제곱을 다시 삼분의 이제곱 했으니까 x의 구분의 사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a 넣었을 때, 즉 a의 구분의 네 제곱이 얘가 일단은 자연수가 되어야 되고 이때 a도 자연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일보다 큰 자연수, 일보다 큰 자연수. 그러니까 이부터 시작하는 그런 자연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때 a의 구분의 사제곱을 했을 때 자연수가 나와야 되니까 일단 a는 기본적으로 어떤 수의 아홉 제곱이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수의 아홉 제곱이 있어야 여기에 구분의 사제곱, 여기에 구분의 사제곱 했을 때 구가 약분이 돼서 자연수가 되겠죠. a의 구분의 사의 네 제곱이. 따라서 여기서 알아야 되는 사실은 아, a가 어떤 수에 일단 아홉 제곱이라는 수를 가지고 있겠구나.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작은 수가 돼야 되면서 일이 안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네모 안에는 이가 들어갔을 때가 가장 작은 값이 되겠죠. 맞습니까? 왜 일이 들어가면 일이 돼버리니까. 따라서 a가 이의 구 제곱일 때 가장 작은 수가 되고 정답은 이의 구 제곱에 구분의 네 제곱이 가장 작은 값이 되겠죠. 따라서 이의 네 제곱, 즉 십육이 최소값이 됩니다.
이해되죠? 왜 지금 여기 이의 구 제곱이 돼야 되는지. 네모칸에는 일이 못 들어가고 가장 작아야 되니까 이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이의 구 제곱일 때 가장 작은 값을 가질 수 있고 그때 가장 작은 값은 십육이 됩니다. 자, 오 번 가겠습니다. 두 양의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두 집합 에이비가 A가 다음과 같고 B가 다음과 같을 때 A 차집합 B. 자, A에서 B 집합을 뺐더니 원소 삼만 생겼다 이 말이죠. 그럼 일단 우리 두 가지를 알 수 있죠. A에 일단 삼이 있어야 되죠. 맞죠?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A에 일단 삼이 있죠. 그런데 B에도 삼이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만약에 A에도 삼이 있는데 그래 A 차집합 B가 삼이 되, 삼이 남겠죠. 근데 B에도 삼이 있었으면 삼이 없어져 버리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A 차집합 B가 삼이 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A에 삼이 있어야 되니까 로그 이의 에이비가 삼이 돼야 되고 B에는 삼이 없어야 되겠죠. 그 다음 A에는 일이 있는데 B에는 일이 지금 보이지 않는데 어쨌든 일이 없어져야 A 차집합 B에 일이 안 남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두 개, 로그 이의 A나 로그 이의 B의 세제곱의 루트 씌운 얘가 일단 둘 중에 하나가 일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로그 이의 A가 뭐가 되고 일이 되고, 아니면 두 번째 경우 로그 이의 루트 B의 세제곱이 일이 되는 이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계산해 볼 수가 있죠. 그럼 빠르게 계산해 보면 로그 이의 A가 일일 때 A는 이가 되는데 아까 말했듯이 로그 이의 이비가 얘가 삼이 돼야 되겠죠. 왜? A 차집합 B가 삼이 돼야 되려면은 A에는 무조건 삼이 있어야 되니까. 따라서 이비가 팔이 되어서 B는 사가 됩니다. 그럼 B가 사가 될 때 이 B를 사, 바로 B 집합에 다시 넣어보면 로그 이의 루트 사의 세제곱이 되어서 로그 이의 이의 이분의 육이 되어서 정답은 삼이 되죠. 그러면 B 집합에도 뭐가 생기죠? 삼이라는 원소가 생겨버리죠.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그런데 삼이 생기면 조건의 모순이 되니까 첫 번째 경우는 정답이 될 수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이해되시죠, 지금? 그래서 지금 A 차집합 B가 삼이 됐다는 말 안에 여러 가지 조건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해석을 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 경우는 정답이 되지 않고 다 지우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인 로그 이의 루트 b 세제곱이 얼마일 때? 일일 때 케이스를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루트 b 세제곱이 얼마가 돼야 되죠? 이가 돼야 되니까 b는 이의 삼분의 이 제곱이 되겠죠. 맞습니까? B가 정해졌죠. 그러면 얘를 이제 여기 다시 넣어보면 A 집합에 넣어보면 로그 이의 a의 이의 삼분의 이 제곱, 즉 로그 이의 a 더하기 삼분의 이가 되겠죠. 우리 로그, 로그 진수끼리 곱해져 있는 거는 뭐끼리? 로그끼리 더하기로 바꿀 수 있죠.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되죠? 삼이 돼야 되겠죠. 왜? 로그 이의 에이비가 삼이 될 수밖에 없댔죠, 아까. 왜? a엔 삼이 남아있어야 되니까. 따라서 로그 이의 a가 얼마가 되죠? 삼분의 칠이 되죠. 맞습니까? 그러면서 B집합을, B집합에는 또 삼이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B집합을 간단히 보면은 이에 로그 이의 a가 삼분의 칠이었고 아까 로그 이의 루트 b 세제곱이 아까 일이었으니까 여전히 b에는 삼이 없죠. 그래서 이 부분, 이 경우는 정답이 될 수 있겠죠. 따라서 정답 계산하면은 로그 이의 b분의 a를 계산하라 했기 때문에 로그 이의 b분의 a는 로그 이의 a 빼기 로그 이의 b가 되어서 로그 이의 a가 삼분의 칠, 로그 이의 b가 이 b를 갖다 집어넣으면 삼분의 이가 되겠죠. 자, 따라서 정답은 삼분의 오 해서 정답 사 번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에이비를 이제 나왔, 에이비가 나왔다 해서 이제 자 정답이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맞죠? 문제 정, 문제 A 차집합 B가 삼이라는 조건에 마지막까지 만족해야 정답이 될 수 있겠죠. 다음 육 번 로그 삼의 세제곱 루트 이십사 더하기 로그 삼의 이분의 여섯 제곱 루트 팔십일의 k제곱이 일단 자연수가 되도록, 그 중에 십 이하의 자연수 k는, 그러니까 k도 자연수여야 되고 십 이하의 자연수여야 되고 주어진 이 값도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거니까, 자, 로그끼리 일단은 빨리 계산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로그 삼의 세제곱근 루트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으로 쓸 수 있겠죠. 더하기 로그 삼의 여섯 제곱 루트 팔십일의 k 빼기 로그 삼의 이가 되겠죠. 자, 로그끼리 계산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좀 더 가면 얘는 로그 삼의 이 더하기 로그 삼의 삼의 삼분의 일로 쓸 수 있겠죠.
좀 요거끼리 뗀 겁니다. 요거끼리. 그 다음 더하기 얘는 로그 삼의 삼분의 삼의 삼의 이케이가 되겠죠. 왜 육, 원래 육의 사 케이인데 육분의 사 케이인데 그게 약분되니까 삼의 이, 삼분의 이 케이가 되겠죠. 빼기 로그 삼의 이. 로그 삼의 이가 없어지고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 케이가 되어서 결국 삼분의 일 더하기 이 케이, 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 됐죠. 그럼 얘가 십, k가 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 얘가 자연수가 되게끔 하는 k를 정해야 되니까 k가 일단 일 되겠죠. 그럼 일 되니까. 그 다음 이 안 되고 삼 안 되고 사 넣으면 삼이 되겠죠. 그 다음 오, 육 다 안 됩니다. 그 다음 칠 되고 십 되겠죠. 십 이하의 자연수를 했으니까 십까지만 정답이 되어서 정답 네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분하게 뭐 로그식을 간단하게 바꿔서 계산한 다음에 걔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k 자연수를 선택하면 되니까 다음 같이 정답이 되겠죠. 다음 칠 번 가겠습니다. 일보다 큰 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다음 식을 만족할 때 다음을 구하시오. 그런데 자, 이 로그식을 감아 보니까 얘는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도 밑이 좀 더 a로 통일되어 있는데 주어진 식의 두 번째 이 로그와 세 번째 로그가 지금 밑이 a가 아니죠. 그럼 일단 이걸 a로 다 바꿔주고 시작해야 되니까 밑을 a로 바꿔보면 이의 로그 a의 b분의 로그 a의 c가 되겠고, 세 번째 거를 로그 a로 바꾸면 삼의 로그 a의 c, 왜 로그 a의 a가 일이 되니까. 그래서 지금 밑변환 공식 쓴 겁니다. 밑변환 공식 아시죠? 밑변환 공식 어찌 되죠? 로그 c의 a는 로그 b인 로그로 바꾸면 b의 c의 로그 b의 a가 되겠죠. 얘가 밑변환 공식이 되겠죠. 그래서 밑변환 공식 사용해서 쌤이 지금 밑을 전부 다 a로 바꿔본 상태입니다. 자, 그래놓고 어떻게 바꾸죠? 이 앞에 식과 이 두 번째 식과 세 번째 식이 같다라는 식 두 개를 우리는 끄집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식이 뭐냐? 파란색, 첫 번째 파란색, 즉 로그 a의 b가 두 배의 로그 a의 b분의 로그 a의 c 얘고, 다음 두 번째 식은 두 번째끼리 같다 했으니까 이 로그 a의 b분의 로그 a의 c가 삼 로그 a의 c분의 일과 같다. 이게 두 번째 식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식에서 끄집어내야 될 식은 두 배의 로그 a의 b의 전체 제곱은 로그 a의 c가 되고, 두 번째 식에서 끄집어내야 될 거는 세 배의 로그 a의 c의 전체 제곱은 두 배의 로그 a의 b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연결고리를 보면 로그 A의 C를 알 수 있으니까 로그 A의 C가 지금 두 배의 로그 A, B의 전체 제곱이죠. 그래서 얘를 여기에 갖다 대입하겠습니다. 갖다 대입하면 어찌 되죠? 이 제곱 사가 되니까 십이에 로그 A의 B의 전체 네 제곱이 되겠죠. 맞습니까? 왜 제곱의 제곱이니까. 그 애가 두 배 로그 A의 B가 되어서, 자, 보면은 여기서 로그 A의 B를 약분시킬 건데, 자, 약분시킬 때도 잘 봐야 되죠. 로, 로그 A의 B가 영이 되면 안 되죠. 근데 로그 A의 B가 영이 되죠, 않죠? 왜냐하면 일보다 큰 에이비씨를 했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B가 일보다 크니까 우리가 B가 일일 때가 영이지 않습니까? 근데 B가 일보다 크다 했으니까 영이 되지 않죠. 로그 A, B가. 따라서 안심하고 약분을 할 수 있겠죠. 로그 A, B를 하나씩. 그럼 얘가 삼 되면서 로그 A의 B의 세제곱이 육분의 일이 되고 로그 A의 B가 세제곱근 루트 육분의 일이 되겠죠. 아니면 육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고 써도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로그 A, B는 나왔고 로그 A, C를 찾으러 가려고 이 나온 식을 다시 여기에 대입해, 일 번 식에 대입해보면 되겠죠. 따라서 두 배의 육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이 로그 A의 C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는 로그 A의 B 구한 거에서 아까 금방 구한 로그 A, C를 나눠라 이 말이니까 우리 로그 A의 B 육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에서 이 곱하기 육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을 나누면 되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육의 삼분의 일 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이분의 세제곱근 루트 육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풀 때 일단은 다른 건 다 계산인데 제일 중요한 건 학생 여러분들이 이 식을 봤을 때 뭐가 제일 중요하겠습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걸 보고 아, 로그, 로그가 지금 밑, 밑이 A 로그로 다 통일되어 있네. 근데 문제를 봤더니 밑이 로그 B도 있고 로그 C도 있죠. 따라서 이 문제를 풀려면 아, 밑이 A 로그로 통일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생각이 드는 게 이 문제 출제 포인트입니다. 나머지는 다 뭐 등식을 계산하는 거니까 계산을 여러 번 해보는 게 중요하겠고 그런 영감을, 영감을 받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팔 번. 두 양의 실수 A, B에 대하여 좌표평면에서 두 점 영, 로그 A와 일, 로그 B를 지나는 직선이 이, 삼을 지날 때 이에이분의 B제곱을 구하시오. 자, 엄청 많이 나오는 이 특히 문과에서는 물론 이 과목은 문이과 공통 과목이지만 문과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멘트죠. 그럼 역대 수능에서 거의 뭐 이 멘트를 문과 시험지에 안 낸 적이 없을 정도로 되게 많이 내는데, 두 점이 주어졌을 때 우리 직선의 방정식 세우는 거, 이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용이죠. 어떻게 세웁니까? y에서 한 점의 y좌표를 빼는 거죠. 그럼 간단해 보이는 아무나 빼도 됩니다. 로그, 물론 B, 로그 b를 빼도 되겠지만 쌤 로그 a를 빼보겠습니다. 그리고 기울기 구할 때 어떻게 구합니까? x 증가량, 즉 일에서 영을 빼고 로그 b에서 로그 a를 빼고, 얘가 기울기죠. 거기다가 x에다가 제로를 빼니까 x 마이너스 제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깔끔하게 다시 적으면 y 빼기 로그 b는 로그 b 빼기 로그 a의 x가 됩니다. 얘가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죠. 근데 걔가 다시 누구를 지난다? 이, 삼을 또 지나라 했으니까 이, 삼, 여기 삼 넣고 여기 이 넣으면 되겠죠. 따라서 삼 빼기 로그 b는 두 배 로그 b 마이너스 두 배 로그 a가 되어서 삼만 남기고 우변을 다 넘, 자, 우변으로 넘기겠습니다. 그러면 어찌 되죠? 선생님 잘못 썼죠. 여기 로그 b가 아니고 로그 a네요. 여기가 로그 a고 여기가 로그 a가 되겠죠. 따라서 지금 다 우변을 넘기면 이 로그 b에다가 마이너스 로그 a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로그로 정리하면 로그 b제곱 나누기 a가 되겠죠. 로그끼리 빼기는 진수끼리 나누기가 되니까, 따라서 걔가 삼이야 해서 a분의 b제곱이 거기에 로그 취한 게 삼이니까 얘가 얼마 돼야 되죠? 천이 되겠죠. 왜? 십의 세제곱. 근데 거기다가 이에이분의 b제곱이라는 말은 이로 나누라는 소리니까 결국 이에이분의 b제곱을 이로 나누면 오백 되어서 정답은 오백이 되겠습니다. 자, 맞죠? 그래서 이 문제도 결국에는 지수 로그 문제처럼 되어 있지만, 즉 로그 문제처럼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이 문제를 못 푼 학생들이 대부분이 아마 로그를 몰라서 못 푼다기보다는 쌤이 금방 형광펜으로 칠했던 두 점 이거를 지나는 직선 얘에 대한 식을 세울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리 수학 문제 풀다 보면 특히 우리 문과 학생들은 실제로 지금 배우고 있는 이 내용을 몰라서 문제를 못 푸는 경우보다는 앞에 우리가 일 학년 때나 일 학년 때 기본적으로 우리 수상, 수하를 배울 때 기본적으로 도형의 방정식이나 이런 내용을 잘 숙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내용을 몰라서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 내용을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따로 우리가 그 내용을 따로 다시 공부할 시간은 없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수원이나 수투나 확률과 통계를 배울 때 다시 공부할 때 중간중간에 일 학년 내용이 나오죠. 그 나올 때마다 내용을 잘 정리해서 자신의 것으로 그때마다 그때그때마다 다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따로 책을 본다는 개념보다는 그때 나올 때마다 잘 정리해 놓고 다시 내용을 잘 숙지하고 잘 모르면 다시 질문하고 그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넘어가서 지수 함수와 로그 함수에 대한 Level 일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 풀어볼 겁니다. 자, 참고로 이 쌤, 이 문제들은 수능 특강 문제, 너, 여러분들이 교재를 사도 되는데 교재를 사지 않을 분들은 학교 홈페이지에 쌤이 올려놨습니다. 학교 홈페이지에 문제를 참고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쌤 해설 강의를 참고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